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산카소입니다. 오늘 컨텐츠는 한겨울 겁나 추울 때 평범한 인간이 1700m 산을 오르면 어떻게 될까? 죽나 사나. 여러분들이 유튜브에서 영상을 보고 계시면 살아있는 거고, 영상이 없으면 오늘 실험 장소는 무시무시한 설악산 오색코스. 아직 출발도 안 했는데 다리가 몸이 거부하는 거지 이게. 가보자. 아이, 몸이 왜 거부를 하느냐. 사실 여기가 처음이 아닙니다. 예전에 여기 오고 나서 식음을 전폐하며 일주일을 시름시름 앓았지. 그거 아시죠? 아는 맛이 더 무섭다고. 벌써부터 심장이 벌렁벌렁 된다. 아, 여기 대청봉이 정상인데 이게 말이 4.8이지 체감 거리는 20km가 넘는다. Hi 빅스비, 현재 온도.
현재 양양군 서면의 기온은 영하 15도입니다.
Oh my god. 체감 온도 26도. Oh my god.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심장이 빠르게 뛴다. 큰일났다. 예전에 나였으면 저기 휴게소에서 한 20분을 쉬고 올라갔을 텐데 아주 체력이 많이 좋아진 것 같다. 아, 잠깐, 잠깐 정지. 아이템 착용해야겠다. 안 되겠다 이거. 여기서 말한 아이템이란 요술 지팡이. 나와라 요술 지팡이. 아, 차에 두고 왔다. 아, 어쩐지 처음부터 뭔가 이상했어. 이렇게 가방에서 달그락 달그락 소리가 났어야 되는 건데 젠장이 눈치를 못 챘다. 아, 이제 여기 중간중간에 휴게소가 많아요. 휴게소가 많아. 왜 많냐? 죽지 말라고. 이거 봐. 여기 또 있잖아요. 잠깐 쉬다 갈 거야? 잠깐 쉬다 가자.
추워서 못 있겠어요. 엉덩이가 깨질 것 같아. 고도가 높아질수록 손끝이 아리온다. 손의 감각이 없어진다. 여기 올라가실 때 정신 똑바로 차려야 돼요. 여기 똑같은 휴게소가 하도 많아서 어이, 내가 이 도깨비에 홀렸나? 같은 자리를 계속 맴도네? 라는 착각이 든다. 아, 근데 진짜 오늘 날씨가 영하 19도인데 누가 보면 여름에 온 줄 알겠네 이거. 오늘은 12월 26일, 어제가 이 메리 크리스마스였죠. 여러분들은 뭐 하셨습니까? 저는 그 24일날 술 먹고 눈 떠보니까 설악산이네. 목숨을 건 돌계단을 지나면 여기 이렇게 중간 베이스 캠프. 아, 여기 확실히 겨울은 겨울이야. 눈이 그대로 있구만. 베이스 캠프의 경치 좀 감상해 볼까? 야, 이게 슈가 마운틴. 너무 춥다. 와, 겁나 춥다. 바람 코 있나 이게? 코 붙어 있나? 아, 코 떨어지겠다. 코 떨어지겠어. 이제 현위치 파악. 여기 설악산에 봄, 여름, 가을이 오면 이 다람쥐 친구들이 구걸을 하는데 사람들한테 겨울에는 보이지도 않네. 다람쥐도 기피하는 이 겨울산. 그래 맞아, 기억난다. 여기서 토를 했지. 이게 여름에 왔을 때는 이 풍경이 되게 청량했는데 이 겨울에 오니까 이게 내 앞머리 까신 것처럼 횡하네. 우울한 사람이 오면 더 우울해지겠어. 잠깐만. 갑자기 길이 변했네. 윈터 타이어를 착용해야 되나. 이 진짜로 희한한 게 머피의 법칙이 존재하는 것인가. 이 아이젠을 착용하면 눈이 또 없어. 여기서 한 가지 의문점. 이 많고 많은 산 중에 왜 설악산이냐? 설악산은 죽어가던 저에게 한 줄기 빛과 소망, 뻥이고요. 이 설악산이 조회수가 잘 나오대요. <laughs> 조회수 좀 빨아먹으려고 설악산에 왔습니다. 아니, 원래 경사가 이렇게 끝이 없었나? 산카소 구독자분들이 5,000명이 조금 넘는데 절반이 유령 구독자 같아요. 요즘 조회수 보면 핸드폰을 좀 바꾸셔야 되는 거 아닌가? 망가져가지고 알람이 안 뜨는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혹시 정상에 많이 춥나요?
바람 좀 부는 것 같은데 막 완전 강풍은 아니고 춥긴 추워요.
아, 그냥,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죽지 않을 정도의 강풍이라 몸으로 느껴보고 싶군. 이 해가 뜨면 안 되는데, 이게 극한의 추위에 올라가야 하는데, 날이 너무 좋네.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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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이 너무 좋아서 마치 가을 소풍에 온 감성이구만. 감각이 마비됐나 이거. 아프지가 않아 이거. 에너지파. 아이, 아이, 이, 아이. 여기가 그 정상 가기 전 마지막 휴게소 같은데 이 기념으로 잠깐 쉬다 갈까? 여기 설악산도 코스가 많잖아요. 코스가 많은데 여기 오색 코스는 유난히 이 노잼. 근데 이 오색 코스가 재미는 없어도 이 다람쥐들이 많아가지고, 다람쥐들이 이제 그 뭐야 아몬드 먹으려고 막 재롱 떨고 막, 묘기 부리고 길도 안내하고 막 에스코트도 해주는데 겨울이라서 여기서 잠들면 내일 그 SBS 뉴스에 나오겠지? 갑시다. 아, 다 왔는데. 어이, 그나저나 이 날씨가 너무 좋은데? 이러면 안 되는데. 아이, 죽는다. 아, 한 개다. 한 개야. 내 시체는 3km까지가 한 개다. 춥고 배고프고 계속 올라가야 되고. 아이, 아이. <laughs> 아까 거기가 마지막 휴게소가 아니었잖아요. 아이, 쉬어가세요. 그럴까요? 아이, 아이, 이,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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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강아지가 된 기분이군. 아, 만약 현실 세계에서 지옥이 존재한다면 이곳이 아닐까. 계단 지옥. 어이, 눈 때문에 이게 계단도 안 보인다 이게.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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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마까오! 마까오! 야, 이 마까오! 마까오! 마까오. 다 왔어요. 여기 바다인가? 바다네. 와, my God, miracle. 돌멩이가 이 새끼를 깠나, 이. 더 많아진 것 같기도 하고, 이거. 기가 막히네, 이. 기가 막힌 노릇이야, 이거. 이거 날씨가 좋다고 오늘. 바다가, 어? 확대해서 볼까? 아, 저기 물고기도 보이고 저거. 예, 오늘 날씨가 기가 막히네. 에? 이 기가 막히고 코가 막혀 이거. 아, 저기 바다 좀 보세요 저거. 와, 이 기가 막힌 노릇이야 이거. 하하. 인플루언서 이제 핸드폰 설치하시고 이제 춤을 추는 거지. 너무 추워요. 코 있나? 이게 지금 얼마나 추운지 눈으로 보여드릴게. 이거 봐, 이거. 진짜로 손하고 발하고 코하고 감각이 없어지고 있어요. 빨리 내려갈게. 안 되겠다. 동상 걸린다. 이거 특수 장비가 있구만. 지금 몇 도야 이거? 어디 보자. 너무 너무 추워서 망가진 거 아닌가? 안 보인다. 바람이 너무 불어서 옷이 돌아가요 자꾸. 와씨, 더럽게 춥네 진짜. 와, 목말라서 물 먹고 싶은데 얼음이 돼서 먹을 수가 없어요. 브런치 타임을 정상에서 즐기려고 이 기가 막힌 레시피를 가지고 왔는데, 아이, 위에서 먹을 수가 없어요. 먹을 수 있는 분위기가 아니야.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고 집에 가려면 왔던 길로 다시 가야 돼요. 일명 관절 기부 코스, 기부 천사 코스. 이 기부란 게 말이죠, 꼭 금전적인 게 아니어도 상관없습니다. 마음이 중요한 거라고. 관절 기부.
와, 씨, 계단이 이렇게 길었나 이거? 와, 이쁘다. 근데 다리는 아프다. 아, 5분간 휴식. 아, 아까 제가 기가 막힌 레시피가 있다고 했죠? 바로 공개합니다. 아유, 춥다. 산카소의 관절 요리사. 별거 없어요. 여기다가 빵에다가 어머, 그냥 여기다 그냥 쑤셔 넣는 거지 이렇게. Fuck! American Gemini food style. 아, 맛있겠다. 너무 춥다 야. 이거 맛있다. Very nice. 목말라. <coughs> 죽는다. 아, 숨 막혀 죽는다. 아, 진짜. 아. 자, 휘발유도 채웠겠다. 사냥처럼 달려보실까? 와다다, 와다다다. 와. 아이씨, 토 나온다, 이제. 꿈에 나오겠다, 이거. 아이, 열렬을 참게. 오늘의 교훈. 겁나 추울 땐 집에서 귤이나 까먹자. 이마가 왜 이렇게 넓어졌냐, 이거? 어? 머리카락. 아, 그리고 여기 주차장 바로 앞에 오색 온천이라고 이 온천과 이 사우나가 있는데, 아, 예. 무릎 좀 사우나에 가서 무릎 좀 지지고 갈게요. 아이고 다리야, 아이고 다리야, 아이고 다리야. 여긴가? 탄산 온천탕. 아주 큰 사구만. 오, 훌륭해. 때 좀 빡빡 밀어볼까? 온천하고 사우나 좀 하려고 하는데 얼마?
온천 찜질은 안 하실 거죠?
잠 좀 잘까? 여기 관절 찜질방이 있는데 여기다. 면역 소금방. 관절 치유 완료. 면역이 필요하지. 난 면역이 필요하지. 자리가 있나?
딤섬 체험 미쳤다.
다 죽겠다. 안마기가. 아, 이게 집에 돈 없는데. 아, 카드. 요즘에는 뭐 다 AI고 테크놀로지야. 와, 뭐야 이게. 오락실도 있네. My God. 펌프. 아, 이 펌프 또 펌프하면 또 산카소인데 이거. 아, 이게 뭐야? 아, 이 추억의 이 불량식품들. 불량식품이 설악산에 다 있었구만. 찾기도 힘든데. 와, 이 온천이 기가 막히네. 어? 이 탄산 온천이 메인인데 탄산 온천 말고도 뭐 복분자탕 또 뭐야 많아요. 탄산 온천이 신기한 게 물이 엄청 차갑거든요. 근데 들어가면 서서히 미지근해져. 그 뭐야, 앉아가지고 보니까 효능 효과가 좀 있던데 보니까 관절염 예방을 한다. 아주 이 등산쟁이들한테는 필요한 약물이지. 저기가 워낙 유명해서 설악산 등산하시는 분들은 다 가보셨겠죠? 예, 근데 안 가보신 분들은 한번 가보세요, 진짜. 예. 아까까지 무릎이 이거 겁나 아팠는데, 예. 아, 그리고 제일 좋은 게 저기서 이제 목욕하고 나오면 주차비 할인 50%인가? 맞나? 날이 많이 추워요. 네, 감기들 조심하시고요. 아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에이. 형님 누님들한테 한번 큰절 한번 드려야지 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에이. 아이, 땅바닥도 차갑다. 좋은 게 좋은 거니까 하나 더 받으세요. 절은 한 번만 할게요. 아, 바람이 내일이 더 춥겠다. 아.